아비가일의 김천 스릴 만점 여행은 계속됩니다. 부항댐을 즐기는 또 다른 방법이 있다는데요.
아, 오늘 제가 스릴 만점 여행을 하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래서 바로 이곳에 왔는데 여기에 아주 신나는 체험할 수 있다고 했거든요. 와! 오셨다! 여기요, 여기! 여기요!
번쩍번쩍 화려한 불빛. 어? 아니 이건 이게 무슨 일이래요?
빠라밤! 빠라바라바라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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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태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타시고 부항댐 구경 한번 시켜드리려고 준비했습니다, 제가.
와! 좋습니다. 갑니다. 오빠 차 뽑았다. 널 데리러 가. Baby, let's ride. 우! 어서 가자.
김천을 스릴 있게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방법, 바로 전동바이크. 자동차 면허증만 있으면 누구나 대여 가능. 달려 달려!
우후!
감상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여기 김천에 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예, 여기가 지대가 다른 데보다 좀 높아요.
네.
그래서 김천에 유명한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뭐가 유명한가요?
자두하고요.
자두!
자두 아시죠?
오, 네, 맛있는 자두.
네, 자두하고 이 동네는 양파가 유명합니다.
양파?
예.
오, 왜요?
여기 지대가 높아서 양파 재배가 잘 된대요.
아,
자, 그렇게 도착한 곳은 바로 부항댐입니다. 댐 주변을 한 바퀴 빙 돌아볼 수 있는 둘레길이 조성돼 있어 산책 즐기기에 그만인데요.
주변에 둘레길이 쭉 있네요.
아비가일도 천천히 그 대열에 합류해 걸어보기 시작합니다. 어우, 날이 추운데도 산책들 많이 나오셨다.
여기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김천에서 지금 관광 특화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곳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데가 부항댐이고요. 이 댐은 전력 생산을 위해서 다목적 댐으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댐 주변에 보시면은 여기 뭐 출렁다리, 집와이어, 그다음에 요 밑에 보면은 넓은 공원이 있어요.
네.
예, 산내들 공원이 있고,
저 멀리 보이는 산꼭대기가 경상도와 충청도가 만나는 지점. 밑으로는 바로 넓은 공원이 형성돼 있습니다. 느림의 미학을 즐길 수 있는 부항댐 주변 풍경. 그 여유로움에 잠시 빠져봅니다.
여기 댐에 와서 이 물바람, 강바람도 느껴보고 풍경도 보고, 아, 진짜 최고네요.
네. 예, 볼거리 아직 많으니까요. 쭉 시간 갖고 천천히 한번 돌아보세요.
정말요? 그래도 돼요?
예, 예, 예.
공기도 상쾌하고 이 넓은 저수지를 보니까, 이 부항호를 보니까 마음이 확 트이고 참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다리도 좋고 물도 좋고 너무 좋아요. 하늘도 좋고 진짜 좋아요.
이번엔 아비가일 혼자서 빠라바라바라밤 라이딩을 신나게 즐길 차례. 부항댐에 또 다른 명소가 있다는 소식에 과연 어디인지 찾아 나섰는데, 탁 트인 풍경, 그 위에 길게 놓은 이것은 아니 다리? 걸어서 건너는 다리 맞아요? 와, 길다.
드디어 찾았습니다. 여기 보세요. 부항댐 출렁다리. 와, 여기 김천에 오면 출렁다리 무조건 와야 된다고 얘기 들었거든요. 얼마나 출렁출렁하는지 드디어 직접 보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여러분, 부항댐의 또 다른 명물을 소개합니다. 작년 11월에 개통해 얼마 되지 않은 따끈따끈한 신상이란 사실. 그 길이부터 남다르다고 하는데요.
여기 출렁다리는요, 256m의 대한민국 최장을 자랑하는 출렁다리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최장 길이의 다리도 건너봤으니 이럴 때 필요한 건 무엇? 바로 인증사진.
김천!
물도 좋고 경치도 깨끗하고 공기도 좋고 좋네요.
이 경치가 좋고 공기도 맑고 이게 상쾌한 그런 기분을 주네요.
근데 왠지 쓸쓸해 보인다.
뭔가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여기 오면 좋을 것 같아. 바람 엄청 시원하다. 아, 공기도 시원하고 콧구멍도 시원시원하고. 아, 좋다.